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LED 드라이버류, IoT 컨트롤러 그런 제품들을 여기 깔아놨는데, 얘네들은 WiZ Pro 제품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자, WiZ Pro 시타늄 13W급 LED 드라이버. 이게 0.25A니까 off로 했을 땐 좀 더 약하고 on으로 했을 때는 최대 출력으로 가능하겠죠. DC 36V의 LED 다운라이트 모듈이 있고, 그리고 일체형 LED 드라이버가 있죠. 이 드라이버는 IoT 컨트롤러 겸 SMPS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이거는 아카라 제품이지만은 어떻게 보면 필립스 WiZ Pro 이것도 이런 구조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T2 다운라이트, 이거 똑같이 생겼죠. 보시면 이게 T2 다운라이트거든요. 보시다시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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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선, 전원 공급 선. 이쪽에는 220V 전원을 넣어주면 돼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아카라와 필립스 위즈의 만남, 뭐 그런 거죠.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켜고, 자, 그래도 fade in fade out도 됩니다. 그리고 색온도 조절. 자, 주광색, 전구색. 와, 이쁘게 잘 나오죠? 좀 바뀌었네, 앱이. 오랜만에 만져보는데 좀 바뀌었네요. 자, 들어오죠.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따, 이것도 진짜 밝습니다. 이거는 아까 거보다 더 밝은 것 같아요. 색상 전구색 노르스름해졌죠. 이거는 쿨 white 6500K. 자, 이건 4100K. 이렇게 다 미세하게 다 컨트롤 가능하고, 이렇게 총 1, 둘, 셋, 넷, 5개 이렇게 있네요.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확산형은 우유빛깔의 확산판이 있어가지고 공간을 전체적으로 이제 밝혀주는 거예요. 어디 빠짐없이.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간접 조명 용도로도 많이 쓰고, 호텔처럼 분위기 있게, 약간 볼륨감 있게 그런 조명 연출을 원하신다면 이런 게 좋아요. 어쨌든 간에 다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LED 드라이버류, IoT 컨트롤러 그런 제품들을 여기 깔아놨는데, 이거 두 개는 거의 똑같이 생겼고 얘도 뭐 비슷한 느낌이고, 아무튼 얘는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총 4가지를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얘네들은 WiZ Pro 제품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자, WiZ Pro 시타늄 13W급 LED 드라이버, 그리고 얘는 마찬가지로 WiZ Pro 시타늄 20W급 드라이버. 자, 이거는 마찬가지로 WiZ Pro 시타늄 44W급 LED 드라이버. 이거는 요 세 개는 전부 정전류 방식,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얘는 WiZ Pro TW 브릿지박스 컨트롤러. 이건 정전압 방식에 적합한 뭐 IoT 조명용 컨트롤러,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준비해 놓은 이유는 스마트홈 조명, IoT 조명을 설치하실 때 이런 제품들이 적절한 곳에 제대로 배치되어서 올바르게 구성해 가지고 설치되면 좋거든요. 얘는 13W라고 되어 있는데 뭐 딥 스위치 조정을 통해서 10W급으로 쓸 수 있고, 그래서 다운라이트 1개 연결했을 때 좋고, 얘는 20W급, 보시다시피 20W급이죠. 그래서 다운라이트 한 2개 정도 연결해서 쓰면 좋고, 얘는 44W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다운라이트를 최소 3개에서 한 6개 정도 뭐 그렇게 연결해서 쓰기 좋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 뭐 다운라이트보다는 리오센 엣지 등과 같은 용량이 넉넉한 방등, 천장등 그런 것과 설치하면 사실 더 좋긴 해요. 1대1로. 그리고 얘는 한번 보시자면은 max 7.5A 이렇게 되어 있죠. 7.5A라면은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7.5 곱하기 이게 24V짜리예요. 24. 자, 용량이 180W짜리예요. 180W. 그래서 엄청 크죠. 얘가 아까 44W, 이 큼직한 게 44W짜리인데 얘는 180W. 그리고 뭐 또 추가로 설명드리자면 얘는 한 70% 정도만 쓰는 게 좋아요. 70%, 한 126W, 뭐 한 130W 정도까지는 써도 될 것 같네요, 용량을. 그렇다고 해도 얘보다 거의 뭐 한 2배 이상, 3배 이상으로도 그렇게 용량이 크죠. 그리고 얘는 설명하려면 좀 복잡한데 그 LED strip 24V 정격의 LED strip과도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24V짜리 그 다운라이트 하고 연결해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단독으로 쓰기에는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SMPS 뭐 한 100W짜리 요런 거랑 연결해서 쓰기도 좋고, 또는 좀 많이 연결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뭐 200W나 300W짜리 이런 거랑 연결해서 쓰기도 좋아요. 이게 정전압 방식의 뭐 SMPS 컨버터거든요. 아무튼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직접 연결하는 것도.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이 준비해 놓은 얘들을 가지고 실제로 뭐 다운라이트 그리고 뭐 LED strip 뭐 그런 LED 광원부 모듈을 직접 연결해보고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 뭐 올바르게 연결하는 방법, 뭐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면서 스마트홈 조명 시스템을 꾸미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뭐 올바른 방향성 그리고 꿀팁, 뭐 그런 가이드라인 그런 거를 좀 정리해서 자료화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이 꽤 길어질 것 같은데 영상을 모두 찍고 나면은 별도로 정리해서 블로그에도 적고 뭐 이지엉클 IoT 네이버 카페에도 내용을 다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용량이 가장 작은 이거 13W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게 보시면 13W급이긴 하지만은 10W 수준으로도 맞출 수가 있거든요. 여기 어딨지?
여기 보시면은 딥 스위치라는 게 있거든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에 딥 스위치라는 게 있는데 보이죠? ON하고 뭐 1 적혀 있는 거 여기에도 잘 나와 있죠. Off, on. 자, 이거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뭐 전력이 바뀌겠죠. 이게 0.25A니까 off로 했을 땐 좀 더 약하고 on으로 했을 때는 최대 출력으로 가능하겠죠. On이라 하면은 이쪽 방향. 일단 off로 이거는 설정을 해놓고, 자, 왼쪽으로 1쪽으로 가면 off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하나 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얘를 뭐 10W급으로 만들어 놓고 다운라이트를 뭐 제가 취급하는 다운라이트를 이것과 1대1로 연결해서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는 거랍니다. 자, 1대1이라 하는 거는 완전 일체형 완제품 이런 구조와 유사하게 만들어 보는 거죠. 이건 아카라 T2 다운라이트인데 보시면은 DC 36V의 LED 다운라이트 모듈이 있고, 그리고 일체형 LED 드라이버가 있죠. 이 드라이버는 IoT 컨트롤러 겸 SMPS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이거는 아카라 제품이지만은 어떻게 보면 필립스 WiZ Pro 이것도 이런 구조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T2 다운라이트, 이거 똑같이 생겼죠. 보시면 이게 T2 다운라이트거든요. 얘랑 또 쓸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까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이렇게 있죠. 이거를 얘랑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선 구조가 안 맞죠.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살짝 보여드리자면 한번 볼까요? 여기서 플러스로 되어 있는 거, 플러스 플러스. 자, 요거 빼고 빨간색 빼고 얘 두 개를 요거 3폴짜리 와구 커넥터로 한번 이어볼게요. 하고 하고. 자, 이게 이제 뭐 플러스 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DC 뭐 36V 플러스, 요게 여기서 빨간색이 DC 36V 플러스거든요. 이거랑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연결했고, 그리고 요 까만색은 쿨라이트 마이너스. 자, 쿨라이트 마이너스가 뭐죠? 쿨라이트 마이너스 요거 초록색이네. 이건 초록색이랑 연결을 해주고, 이거는 웜 화이트 마이너스겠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웜 화이트 마이너스인 이쪽 백색 선이랑 연결을 해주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이거랑 뭐 똑같은 구조죠. 얘를 한번 돌려볼까요? 자, 보시다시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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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선, 전원 공급 선. 이쪽에는 220V 전원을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럼 연결도 마쳤겠다. 전원 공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제가 아끼는 중간 스위치 코드 선 또 등장했습니다. 자, 이거를 꽂고 꽂고, 자, 그리고 전원을 한번 넣어볼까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아카라와 필립스 위즈의 만남, 뭐 그런 거죠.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자, 불이 켜졌죠. 아따, T2 다운라이트가 또 이렇게도 활용되죠. 사실 이 T2 다운라이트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딱 잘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만 요걸로 사용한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도 해볼게요. 아, 자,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업무방 쪽에 들어가 있네. 이거를 이름 바꾸고, 이건 10W짜리. 이동을 어떻게 시키나? 이동 해가지고 이거는 테스트 룸 이쪽으로 옮길게요. 자, 테스트 룸 여기 들어갔고, 이건 뭐지? 이건 헷갈리니까 삭제할게요. 자, 됐고, 뭐 계속 뭐 꺼이꺼이꺼이 거리고 있는데, 뭐야. 자, 아직 그렇죠. 끄고 켜고. 자, 그래도 fade in fade out도 됩니다. 그리고 색온도 조절. 자, 주광색, 전구색. 와, 이쁘게 잘 나오죠? 좀 바뀌었네, 앱이. 오랜만에 만져보는데 좀 바뀌었네요. 그리고 쉽게 따뜻한 화이트 바꿔보고, 일광, 포근함, 석양. 자, 이런 게 된다 그거죠. 그리고 fading. 이거 fade in out 시간도 좀 바꿀 수 있어요. 한 2초 정도에 만들어 볼게요. 조금 더 부드럽게 천천히 꺼지고 그렇게 켜지고. 괜찮죠? 좋습니다. 자, 다시 fading은 다시 좀 낮춰 볼게요. 1.5초로 할게요. 전 1.5초 좋아합니다. 자, 자, 이렇게 쉽게 완전 일체형 구조처럼 만들어 버렸죠. 다운라이트를 T2 다운라이트 그런 방식으로. 물론 요렇게 뭐 작업해 줘야 되는 거 좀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은 생각보다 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T2 다운라이트의 그 LED 광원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 이거 뭐 틸팅도 되고 다 되잖아요. 이 WiZ Pro 기반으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거 10W급으로 지금 쓰고 있는 WiZ Pro 시타늄 LED 드라이버인데, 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아카라 다운라이트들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요거 T2 다운라이트를 떼내고 다른 아카라 다운라이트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빼고 빼고 빼고. 자, 이것만 온전하게 빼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거는 아카라 T1 다운라이트, 요거는 아카라 H1 다운라이트. 얘네들은 DC 36V 정격에 10W 이상의 밝기를 표현할 수 있는 다운라이트로 보시면 됩니다. 자, 딥 스위치는 한번 정격을 볼까요? T1 다운라이트는 275mAh, 그리고 H1 다운라이트는 마찬가지로 이건 300mAh네요. 이건 300이구나. 더 세네. 자, 먼저 T1 다운라이트 요거를 여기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건 275니까 그대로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여기 빨간색 DCV 플러스 넣어주고, 그리고 얘가 쿨 화이트 까만색 넣고, 얘는 웜 화이트겠죠. 웜 화이트 마이너스니까 여기 넣고, 자, 이렇게 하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불이 들어오죠. 아까 T2 다운라이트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죠. 뭐가 더 좋은 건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이제 이걸 제가 열심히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도 한 시대를 풍미했던 T1 다운라이트, 이거 틸팅도 이렇게 다 되죠. 자, 요거 딱 해놓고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끄고 켜고, 마찬가지로 fade in fade out이 걸려있죠. 1.5초일 거예요. 맞네요.
자, 이렇게 조명 모드를 바로 바꿀 수도 있고, 집중 모드, 휴식, 포근함, 밝기 조절 가능한데 최저 밝기는 10% 수준이에요. 자, 최대 밝기, 최저 밝기. 최저 밝기가 조금 더 낮았으면 좋겠는데 그건 살짝 아쉽죠. 자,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자, 이렇게 잘 되고, 자, 충분히 괜찮죠? 자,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끄고, 이제 요건 그대로 유지하는 게 편하겠죠. 자, 이번에는 아카라 다운라이트 중에 최고급형인 그 H1 다운라이트입니다. 자, 이거 DCV 플러스 넣고, 이게 쿨라이트, 웜화이트. 자, H1 다운라이트도 한번 제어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그걸 테스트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렇죠. 아, 그리고 얘는 자, 300mAh 보이시죠? 300mAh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칸 더 올려도 되겠네요. 그러면 13W급으로 쓰는 거예요. 자, 불빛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시죠. 딥 스위치 조정에 따라서 이거를 움직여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딥 스위치 불빛의 세기를 한번 보시죠. 약해지고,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약해지고 세지고 세지고 세지고. 근데 디밍이 되기 때문에 최대 밝기가 아무래도 높으면 좋죠. 약하게 해서 쓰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자, 자연스럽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게요. Off, on, off, on. 그리고 밝기 조절, 최저 밝기. 최저 밝기 해도 10%라서 은근히 눈이 부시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 모드를 바로 바꿔가면서도 쓸 수 있고, 제가 선을 잘못 연결한 것 같네요, 보니까. 자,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쿨 화이트 맞네. 하얀색이 들어가 있네. 자, 저도 맨날 하지만 실수해요. 자, 이런 건 바로 잡아주면 되는 거죠. 자, 쿨 화이트 맞아요. 자, 다시 불을 켜고, 자, 따뜻한 화이트, 다시, 이제 되네요. 따뜻한 화이트, 일광, 차가운 화이트, 그리고 야간 조명, 포근함, 휴식, 집중. 자, 색상, 자, 제대로 다 바뀌죠. 자, 잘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보여드린 게 여기 3선식 구조의 DC 다운라이트 모듈과 여기 4선식 구조의 WiZ Pro 시타늄 드라이버, 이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해보는 사례를 보여드렸어요. 여기 투입된 모듈은 총 3개. 자, 이쪽으로 옮길게요. 자, 이게 T2 다운라이트, T1 다운라이트, H1 다운라이트 각각 그렇죠. 이번에 보신 거는 전부 COB 타입의 집중형 다운라이트거든요. 그 아카라 제품들은 이런 집중형 COB 다운라이트만 대부분 출시가 되는데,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그 확산형 다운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주력으로 취급하는 확산형 다운라이트 2종 여기 있어요. 둘 다 SR테크 제품이고 3인치 규격이죠. 얘는 리오센 다운라이트 3인치, 납작해가지고 설치하기 되게 용이하죠. 구축 아파트 이런 데도 웬만하면 다 설치가 돼요. 3cm 이하라서. 그리고 이거는 움푹 확산형이죠. 보시면 컷오프 타입에 딱 깎여 있고 눈부심 방지 효과가 있는 그런 확산형 다운라이트예요. 높이가 아무래도 얘보다는 높죠. 이런 기능성 그 glareless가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설치하는 게 더 아무래도 좋은데, 어쩔 수 없을 때는 이걸 설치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요거를 빼내고 이걸 연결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아카라 다운라이트는 뺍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3폴짜리로 두 개를 콤을 만들어 놨는데 요거를 떼고 이제 요거 와고 커넥터 한 개짜리 다 요걸로 쓸게요. 이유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리오센 다운라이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선이 4가닥이죠. 자, 4가닥, 색깔이 총 4가지. 얘도 4가닥 4선식이죠. 그래서 그냥 이건 1대1로 다 연결해 주시면 돼요. 색깔을 잘 보시고 웜 화이트 마이너스 여기 요거부터 해볼게요. 자, 웜 화이트 마이너스가 뭐였지? 요건가?
회색 연결하고, 그리고 웜 화이트 플러스, 웜 화이트 플러스는 요거 노란색일 거예요. 노란색. 그리고 쿨 화이트 마이너스. 자, 쿨 화이트 마이너스는 아마 요거 한번 해보죠 일단. 그리고 쿨 화이트 플러스는 빨간색. 자, 한번 전원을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불이 켜졌죠? 확산형 다운라이트인 만큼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공간을 밝혀줘가지고, 와, 눈이 부시네요. 진짜 밝아요, 밝기는. 자, 여기서 따뜻한 화이트 하니까 전구색 쪽으로 가죠. 그리고 일광, 이건 주백색, 얘는 포근함, 석양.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볼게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쁘게 보일까? 아무튼 밝기 조절, 최저 밝기, 최대 밝기, 그리고 색온도, 주광색. 와, 주광색 하니까 진짜 밝네요. 와, 밝다 진짜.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제가 요거 설정을 안 한 것 같아요. 자, 요거 약하게 해야죠. 이래야지 10W급으로 쓰는 거예요. 한 단계 낮춰야지. off로 해야지 더 약해진 것. 더 높이면 이렇게 되고. 자, 10W급으로 써볼게요. 그래도 밝아요, 충분히. 10W급이라면 진짜 밝은 거예요. 최저 밝기, 최대 밝기, 색온도, 전구색, 주백색, 주광색, 그리고 fade in out. 자, 1.5초로 해놨어요. 자, 아무튼 뭐 잘 되죠. 야간 조명. 야간 조명을 해놓으면은 눈부심이 확 줄어드네요. 자, 그리고 끄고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끄고 얘를 다 빼고, 자, 이거 움푹 확산형 다운라이트, 요거를 마찬가지로 아까와 구조가 똑같아요. 웜 화이트 마이너스, 웜 화이트 마이너스, 웜 화이트 플러스, 그리고 쿨 화이트 마이너스, 구라이트 플러스겠죠, 남은 건. 자, 불을 켜볼게요. 자, 들어오죠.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따, 이것도 진짜 밝습니다. 이거는 아까 거보다 더 밝은 것 같아요. 색상 전구색 노르스름해졌죠. 이거는 구라이트 6500K. 자, 이건 4100K. 이렇게 다 미세하게 다 컨트롤 가능하고, 이렇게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도 되고. 진짜 밝아요 이거. 와, 좋다. 자, 이렇게 쓸 수 있다 그거죠. 자, 그럼 제가 잠시 불을 끌게요. 자, 그럼 제가 이 10W급 뭐 또는 14W급 이게 딥스위치로 가변 가능하죠. 10에서 14W급짜리 이 필립스 WiZ Pro 시타늄 드라이버랑 쓸 수 있는 다운라이트 모듈을 정리해 보자면은, 자, 이렇게 총 1, 둘, 셋, 넷, 5개 이렇게 있네요. 자, 보시면 가장 고급형의 아카라 H1 다운라이트, 그리고 T2 다운라이트의 그 광원부만, 원래 이건 일체형인데 잘라낸 거예요. 광원부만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얘는 T1 다운라이트. 다 구조 뭐 똑같죠. 색깔도 똑같고, 여기 선 색깔 다 똑같고, 그리고 여기 확산형 다운라이트인 리오센 다운라이트, 움푹 3인치 다운라이트 확산형. 자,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확산형은 우유빛깔의 확산판이 있어가지고 공간을 전체적으로 이제 밝혀주는 거예요. 어디 빠짐없이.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간접 조명 용도로도 많이 쓰고, 호텔처럼 분위기 있게 약간 볼륨감 있게 그런 조명 연출을 원하신다면 이런 게 좋아요. 어쨌든 간에 다 있어요. 다 선택해 가지고 원하신 대로 할 수 있다는 거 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거의 핵심은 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10W급의 혹은 최대 14W짜리 필립스 WiZ Pro LED 드라이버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다운라이트 살펴보기, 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뭐 20W짜리 요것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44W짜리, 그리고 180W짜리. 자, 이것도 순차적으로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까먹을 뻔했네요. 이거 실제 설치하기 전에 이 커버를 씌워줘야 돼요. 이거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깜빡했네요. 이런 커버. 자, 커버를 씌워서 이렇게 안되노.
아, 이거 맞네요. 자, 이거 커버를 씌워서 피스로 고정을 해줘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딱딱 끼우고, 자, 이걸로, 어이구, 자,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노출되지 않고 안전하게 완전 일체형처럼 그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꼭 하고 설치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아마 만약 이 제품을 저에게 사시면은 와구 커넥터하고 테스트 용품 정도는 좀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좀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진짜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